오, 앵콜 나왔어요? 네. 자, 모르리 갑니다.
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진 맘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그대 곁에 있으면 나 그대는 맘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 나나나나 웃음을 통곡하네. 그대는 이 맘을 모르리.
못하게 불러요 또. 이거 다 비벼진다 지금.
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진 맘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그대 곁에 있으면 나 그대는 맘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노래하며 눈물 짓네. 그대는 이 맘 모르리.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
잠시만요. 아니, 마이크는 가지고 저 세 분 팬클럽에 지금 가입하셨어요. 자, 그래서 저 세 분을 제가 선물을 세 개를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나야 되겠죠. 그렇죠? 예. 세 분. 그래, 선물 드릴게요. 네네네네.